와, 유물, 화석.
그 어딨어? 나도 뭐 볼래. 유물 화석.
<laughs> 당신이요, 당신.
유물 화석 어디? <laughs> 유물 화석 어딨어?
<laughs> 아니, 저기요?
아니 사과 유물. 왜? 예.
공룡이 공룡이잖아요.
예. 그치.
선사시대에서 오셨잖아요.
네?
선사시대에서 오셨잖아요.
아, 네. 네, 그렇죠.
선사시대에서 오셨으니까 그 선사시대 그 좀 그 이야기를 좀 알고 있을 것 같아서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.
아, 썰 풀어달라고, 썰 풀어달라고?
아, 선사시대 썰 좀 풀어주십시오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선사시대 썰 잠시만요. 기억을 좀 더듬어야 돼서.
<laughs> 아, 너무 오래됐구나.
<laughs> 선 창작 아닙니다. 썰입니다.
아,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.
아, 맞다. 예, 아, 너무 옛날이라 갖고. 아, 기억났어요. 기억났어. 선사시대 썰 하나 들려줄게, 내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, 약간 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. 집입니다, 집. <laughs> 집 맞아.
저기요.
나 그때 이렇게 지었어. 내가 진 거라니까?
우리 선사시대는 집이 좀 고급지네요.
공룡시대 때 나 썰 하나 들려주지.
공룡시대 썰이요?
아, 공룡시대 때 이런 집이 있었어. 나 이런 집에서 살았다니까?
아, 그래.
아, 친구랑 놀러 갔던 썰 들려줘야겠다. 옛날에 예전에 나한테 안킬로사우루스 친구가 있었어.
<laughs>
그렇지. 갑자기 집에 있었는데 톡이 오더라고. 카톡을 하는 거야. 안킬로사.
아, 선사시대 카톡도 있었어요?
<laughs> 아, 카톡 있었어. 그래갖고 그때 약간 선사톡이라고 있었거든.
<laughs>
선사톡.
아, 선사톡.
카톡을 그래갖고 막 같이 놀자고 톡이 온 거야. 그래갖고 아, 씨, 귀찮다 하면서 내가 그때 겨울이었거든. 근데 약간 빙하기가 올 때쯤이었던 것 같아갖고 좀 추웠어.
빙하기, 빙하기가 왔어.
어, 빙하기가 다가오던 시절, 아직 빙하기가 온 건 아니야. 그래서 살짝 추운 거야 내가.
아, 아, 오케이.
아, 씨, 아, 추워갖고 그냥 이불 밖에 이불에 있을까 하다가 그래도 오랜만에 안킬로가 내 하나밖에 없는 친구거든. 친구가 불러갖고 아끼던 조던 신발이랑 얘 니트 입고 나갔거든.
니트요? <laughs> 조던 신발이랑 니트요?
아. <laughs>
브랜디한 옷이 있었구나.
그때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앞에서 우리가 늘 노는 나와바리가 있거든. 그 스테고 대학 앞으로 보기로 했어. 스테고 대학.
태고 돼요?
스테고 대학 앞, 스테고 대학 앞에 사거리가 있거든.
아, 아, 사거리요?
거기. 어. 사거리, 그 사거리 앞에서 보기로 해서 그래서 얘를 안킬로라고 할게. 안킬로랑 딱 그 대학 앞에서 보는데 갑자기 하늘 보니까 메테오가 날라오는 거야.
<laughs> 아, 메테오.
그래서
<laughs> 공룡 멸종소리야?
메테오가 날라오는 거야.
<laughs>
그래갖고 어 메테오다 하면서 우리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그때 공룡시대 때 아돈의 창이라고 방어 시설이 하나 있었거든.
아, 너네. <laughs> 현대보다 미래 아닌가요?
네? 아니요, 아니요. 공룡시대 써 아둔의 창이라고 방어 시설이 하나 있었어요. 그거 알 사람은 아는데 이거 고고학 서재에서도 남겨 있으니까 알아보실 분이시면 스타크래프트를 찾아보세요. 그래서 이 아둔의 창이 메테오를 딱 막았어.
<laughs>
아, 역시 방어 시설.
아, 메테오. 아,
그래서 아, 역시 아둔의 창이다 이러면서 이제 안킬로랑 놀러 갔지. 이제 막 친구들이랑
뭔가 되게 대수롭지가 않네요, 메테오가.
와 달리기 시합도 하고 이제 막 친구랑 막 엽기 떡볶이도 먹고 엽기 떡볶이입니다.
몇 개도 끼요?
엽기 떡볶이가 그 뭐더라? 50억 년 맛집이라 하는 데가 있거든. 거기가 진짜 맛집.
55년 마지막.
거기가 원조야. 거기가 원조. 그래서 이제 카페 갖고 커피 먹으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현듯 그 생각이 든 거야.
아, 오케이.
집에 내가 가스레인지를 안 잠그고 온 거야.
가스레인지.
가스레인지 잠그고 와야 돼 하면서 막 집에 헉 하면서 집에 딱 도착했거든?
어.
그래서 집에 실수 문을 열었는데 내가 추워갖고 니트를 입었잖아.
어.
거기서 정전기가 발생하고 집 폭발이 해갖고 그때 이제 공룡들이 멸종했어. 지구 멸.
아, <laughs> 아, 아, 이게, 아, 그래서 공룡이 멸종했구나.
<laughs> 뭐. 내가 그때 가스레인지만 잠그고 나왔으면 이 아둔의 창이랑 모든 문명들이 보존되었고 지구가 얼마나 발전했을 텐데 내가 가스레인지를 안 잠그고 나만 살았어.
이야.
나는 왜냐면 조던 신발을 신고 있었거든. <laughs> 조던 신발.
어, 그, 조던 신발 신고 있었으면은 조던 신발은 남아있지 않을까?
찾으러 간다. <laughs> 빙하기를 잘 <laughs> 선사시대 썰.
<laughs> 선사시대 이야기. 선사시대는 생각보다 굉장히 문명이 아, 공룡에 의해서 문명가 퇴보된 거구나. <laughs>
그때 문명이 딱 초기화되고 다시 시작한 거야.
아,
아, 정말 아쉽다. <laughs>
선사시대네요.
네. 짜잔.